안녕하세요. 밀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사촌 동생이랑 함께 브롤스타즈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자기소개해주세요.
제 이름은 지선우 짱짱TV입니다.
안녕하세요도 해야죠.
안녕하세요.
저희 동생이 유튜브가 처음이어가지고 좀 서툴 수도 있는데 많이 좀 이해해주세요. 자, 오늘은 저희가 함께 브롤스타즈를 해볼 거예요. 오!
호!
자, 한번 듀오 showdown을 해볼게요. 자, 불로 해주세요. 불.
아, 네. 불로 해줄게요.
준비했어요.
네. 여기서 우리는 1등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제가 여기를 부시고 있을게요.
네. 아, 근데 조금 제가 버그가 걸려가지고 늦게 좀 준비를. 오, 사람 있어요. 엘프리모다.
뭐야? 골트도 있어요.
여기 엘프리모가 있어요. 아, 죽겠다.
아, 진짜.
아, 우리 처음부터 졌어.
아, 맞아.
아, 저희가 처음부터 졌어요.
우리가 처음부터 모르고 죽었어요.
아, 안 됐다. 좀 연습을 저희가 해야겠어요.
맞아요.
기다렸어요.
기다리세요.
친선 게임으로 해보겠습니다.
알겠어.
화창한 날.
하타는 날. 맞아요.
쉘리 맞고 에뽀모. 이번 제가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요? 불로 해보겠습니다. 뭐죠?
제가 한 번은 한번 못 가요, 이게.
뭐죠?
제가 한번 독일을 해볼게요.
엘프리모. 엘프리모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준비하세요, 빨리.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 튀겠어요.
근데 저희가 오늘은 주제가 브롤스타즈가 아니라 브롤스타즈에서 있다가 친선전으로 저희가 한번 붙어볼 겁니다.
맞습니다.
지선우님, 제가 이길 거예요.
아,
지선우님, 제가 이길 거예요.
제가 이길 거예요.
제가 이길 거예요.
여기에서 제가 이기면 어떻게 될 거죠? 바로 우리 팀.
이기면 있잖아요.
네.
이기면 이기는 거겠죠?
아. 이거 진짜 나빴네.
빡치신 지선우님. 안 됩니다. 아, 왜 자살골을 넣어요?
<laughs> 아니,
아니, 진짜로.
로사 때문에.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안 돼요.
아.
아,
안 돼. 아.
안 되겠습니다. 제가 지선우님을 위해서 지선우님을 참교육해주도록 하죠. 선우님. 선우님?
선생님이 아닌데.
선우님?
왜요?
있잖아요.
네.
선우님 아빠 핸드폰으로 하면 안 돼. 아, 맞다. 못하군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이겼네요.
네. 아.
준비하세요. 제가 봐주지 않겠습니다.
내가 해줘.
참교육 해드릴게요.
이거 진짜 해줄게.
제가 참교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빠가 프랭크.
프랭크 아닌데요?
아.
프랭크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이퍼죠?
어떻게 알았어요? 근데 그거
잠깐만요, 저 살려주세요.
오! 저도 죽을 뻔했습니다.
아, 진짜 죽었어.
아, 잘 죽으세요.
나 나가기 돌려보냈어.
반말을 쓰시나요? 지금 저한테? 안 돼! 이런 나쁜 로사!
<laughs> 얘가 아까 내 거 먹는데?
안 돼!
어?
지금 저한테 반말 쓰시는 건가요?
아닌데요?
한 번 더 참교육 가겠습니다. 이번엔 봐주지 않죠. 제가 지금까지 봐줬는데 엘프리모로 하십시오.
아, 이게, 아, 로사 이고 싶어. 이 로사 입고 싶었는데.
엘프리모로 하세요.
와, 진짜 내 맘대로는 못하네.
엘프리모로 하시라고요.
와, 로사 아무거나.
응, 맞아, 응, 맞아.
이 자식이 어딜, 안 돼! 안 돼요! 으악, 같은 엘프리모한테 죽겠다.
누가 내 걸 먹을래?
나의 흔적이 나만을.
아!
아, 나 지금 하나도 못 먹고 있어.
아, 진짜!
안 돼! 아! 망했다. 진짜로. 아!
알았어.
지금 빡쳤습니다, 제가. 빨리 보를 죽여! 요. 빨리 보를 죽이란 말이에요. 그 보야, 그 보. 오케이.
어? 마. 와라. 와, 와! 중국으로 도망치는 거.
여러분, 제가 지선우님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니.
선우님, 저희 이제 티밍으로 가죠.
네? 오케이, 그렇습니다.
전 다이너마이크가 아니라 어떤 걸로 할까요?
전 이미 골랐습니다.
기다리세요. 프랭크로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세요. 뭘로 했어요?
저요, 로사요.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어? 우리랑 같이 가까워진데, 제 바로 앞에 포코가 있어가지고, 제가 망한 것 같아요.
저 망했습니다.
저도 망했는데,
안 망했잖아요. 확 그냥. 엄마. 안 돼요. 죽을 것 같아요. 오지 마라.
대신해요?
안 돼. 아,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거 불이 다 뺏어 먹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도와주세요. 좀 죽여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거 좀 먹을래요.
이런 건 아니죠.
안 죽여요. 제가 왜 죽입니까? 이거 제가 먹을래요.
먹었어.
먹고 싶어요.
이거 여기에도 있는데.
안 돼요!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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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켜줬어야죠.
와! 와, 와! 에? 에?
아니, 진짜.
아, 이거 뭐야?
왜 저를 안 지켜줘요?
복수할 거예요. 준비하세요! 준비해요.
아.
제가 방금 전에 죽어서 몰카를 못했는데 이번에 한번 몰카를 해보도록 하죠. 아, 저한테!
부록일로와.
저 두 개 까야 되는데 뭐야? 셸리로 하라 했는데 왜 로사로 했죠? 제 겁니다, 이거. 안 돼, 도와주세요. 도와달라고요. 아줌마 도와달라고. 야, 이 아줌마야. 아, 내가! 이 아줌마야, 내가 먹을 거야고. 안 돼, 도와달라고!
일로 와.
안 돼, 아!
아.
아니, 왜 자꾸 저 안 도와주세요? 저 안 할 거예요. 어? 저 몰카를 계속 실패하네요.
일로 와.
불아, 제발 이 로사를 죽여버려라. 밑에 상자 있다. 이번이, 빨리
어?
빨리 불로 하세요.
아, 싫어요.
불로 하라고요.
싫어요.
불로 하라고요!
싫어요.
안 하면 저 안 할 겁니다. 빨리 불로 하세요.
어우, 진짜.
불로
짜증나네.
하야 했어요.
짜증나네.
준비하세요.
아, 싫어요.
혼납니다.
네.
그야말로 내가 뭘까를 해보죠. 저 왜 버그가 걸리죠?
<laughs> 뭐야,
어디 계세요?
저 풀했습니다.
저도 풀어 있습니다. 아, 저기 있군요. 아니, 왜 요사로 했어요?
<laughs> 아!
제가 요사로 하지 말라 했죠. 경고 줬죠.
징그럽게 왜 이래?
아!
네.
아니, 또 죽었어.
징그럽게 왜 이러냐고.
아니, 진짜.
맨날 맨날 지세요.
밥 먹고 해야지 이제.
아니, 뭐 계속 깨죠?
아, 뭐 이러는 거야? 아, 내가 아니 진짜 꼴등 진짜.
안선우 목소리가 나냐?
아, 나 여기 토마스. 자, 달릴까요?
뭐야? 완선이 목소리가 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오케이. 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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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제
뭐야? 뭐야?
영상은
네? 아, 이거로 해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지선우 짱짱님이랑 같이 브롤스타즈를 해봤는데 다음에도 한번 찍어보죠.
알겠어요?
이따가 찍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자, 그럼 안녕!
안녕. 안녕.